안녕하십니까. 바다 위의 작은 집 선박 전문 채널. 어, 오늘은 그라운드 모니터 어, 감지선에 어, 교류랑 접해 있는데 왜 그 보시면 찍어 보시면은 어, 직류가 찍히거든요. 그 왜 직류가 찍히는지 어, 그 원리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았습니다. 아, 이 아, 우리가 선, 흔히 이제 선박에는 이제 알, 에스, 티 이게 삼상의 전류가 흐르고 어, 그라운드 모니터는 이 중에 한 선을 어, 데리고 와서 어, 데리고 와서 그 만약에 사고가 났을 때 선체로 이제 전선이나 아니면 물기나 습기가 습기로 인해서 이게 임의의 어, 통전선로가 생겼을 때, 예, 그때 어, 선체에 있던 전자가 어, 이동해서 그라운드 모니터로 들어가고 그 그라운드 모니터에 들어오는 그 양만큼, 예, 그 지시계, 그 메가옴 지시계가 그 세기만큼 오, 오른, 움직이는 원리로 해서 작동을 합니다. 어, 어, 그런데 그 그라운드 모니터 이 L 들어오는 이 L상 여기에 보면 분명히 교류가 R상, S, T상이 어, 있는데 어, 실제로 들어오는 거는 이제 그 이 전자만 들어옵니다. 전자. 그 마이너스 상이죠. 그 마이너스 상이 전자만 들어오는데 어, 왜 그런지 오늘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그 교류 같은 경우는 어, 이렇게 위상차가 있습니다. 위상차가 위상차가 그 R상, 그러면 S상, T상에서 위상차가 그 백이십 도 정도 해서 위상차가 각각 발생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흘러가게 되는데, 아, 그리고 이제 그 선체에 있던 마이너스 전, 전자는, 예, 뭐 상이 없는 건 아니고 마이너스 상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는 이런 형식으로 해서 어, 위상이 발생을 합니다. 그러면, 그러면 요렇게 있는데, 그러면 얘네들은 통과를 안 하고 왜 얘만 통과를 할까? 예, 보시면은 일단 위상차가 아까 있다 그랬죠. 백이십 도 방향으로 위상차가 발생한다 그랬고, 어, 요거는 자, 여기 빨간 선은, 어, 빨간 선의 그 힘의 방향을, 어, 요렇게, 어, 옮기고, 요걸 이제 파란 선은, 예, 그 뒤쪽으로 이렇게 이동하면 요 모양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검은 선은, 예, 검은 선 방향은, 예, 요렇게 수평 이동을 하면, 예, 요렇게 이동하고 또 요걸 또 여기로 갖고 오면 또 요렇게 이동하겠죠. 그러면 요런 모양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뱅글뱅글뱅글 돌죠. 예.
그리고 결국 그 세 선이 만나면은 전류는 흐르지 않고 이렇게 맴, 맴도는 이게 전류, 맴돌이 전류가 이게 발생을 하거든요. 그 전기는 흐르지 않고, 그럼 이 부분에서는 흐르지 않기 때문에 전압은 영 볼트가 됩니다. 그리고 이 세상은 이렇게 벡터 합이 제로가 돼서 이제 전류가 흐르지 않고 영 볼트가 되는데, 그러면 이 사이에 직류가 흘러가면, 마이너스 전류가 이렇게 흘러간다면, 예, 걔는 어, 위상 그 이거와 다르게 그 흘, 그냥 흘러갈 수 있습니다. 예, 그냥 이렇게 흘러가거든요. 그 윗부분은, 여기서 보면 윗부분은 어, 상쇄가 돼서 이제 제로가 되고 영이 되고, 밑에 부분은 흘러갑니다. 자, 이런 원리로 해서 그, 그 우리 그 indi, indicator 그 왜 그라운드 모니터에 그 보시면, 예, 요런 식으로 한 상을 데리고 왔을 때, 놨을 때, 예, 이 끝부분이 이렇게 모여 있죠. 이렇게 모여 있, 습니다. 모여 있고, 이 결국 이 교류는 그 위상차에 의해서 그 세 개가 힘이 벡터 제로가 되면서 상쇄가 되고, 남는 게 이제 선체에 있는 전류만 해서 이제 흐르는 형식이 됩니다. 흘러서, 어, 흘러서 이제 들어오는 구조되거든요. 선체에서 요거 이제 들어오는 겁니다. 선, 선체에서, 어, 서지를 통해서 요 선체에서 이제 전자가, 어, 사고가 이렇게 발생을 했다면, 예, 사고가 이렇게 발생을 했을 때 요렇게 타고 요렇게 들어옵니다. 여기서 이제 타고 들어오는 거죠. 타고 이렇게 그 사고 난 선로, 선로 중에 L상 이게 세 개가 다 묶여 있기 때문에 어, 물리적으로는 하나의 선하고 똑같습니다. 이게 여기 중간에 게 L상인데 뭐 L상이나 그래서 세 개는 물리적으로 같이 묶여 있기 때문에 하나의 상입니다. 어, 그래서 그 결국 이제 L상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세 선 중에 어느 하나라도 어, 문제가 생겼을 때 L상에 선체에 있는 전자가 예, 그 L상을 통해서 이렇게 흘러 들어옵니다. 예, 그래서 그 조금 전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해서 그 벡터 제로, 맴돌이 전류 뭐 이런 거에 의해서 흐르지 않고, 어, 그 다음에 그 남아있는 위상차가 전혀 다른, 예, 마이너스 전류만 이렇게 해서 돌아옵니다. 그리고 그 세기에 따라서, 예, 여기 있는 그 메가옴, 예, 메가옴이, 어, 초기 값은 항상 무한대입니다. 무한대에서 그 흐르는 정도, 마이너스 전류가 흐르는 전류에 따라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움직입니다. 움직여서 오른쪽에 영이 영 볼트가 되죠. 그러니까 영, 메가옴 제로를 가리치게, 어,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
아, 지금까지 어, 그라운드 모니터 그 감지선에는 왜 디씨만 흐를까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았습니다. 어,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세요. 어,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